안녕하세요, 헬렌입니다. 오늘은 미국에서 가장 많이 아침 식사로 먹는 팬케이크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도 이 팬케이크를 참 많이 만들었던 것 같아요. 아이들이 좋아하고요. 또 바쁜 아침에 쉽고 간단하게 요리할 수 있어서 정말 많이 만들었던 그런 음식인데요. 오늘 여러분에게 맛있는 팬케이크 레시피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가족은 아침 식사로 팬케이크를 자주 먹는데요. 바쁜 아침에 후다닥 만들 수 있고 든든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자주 만들게 되는 것 같아요. 저희 가족처럼 팬케이크를 아침 식사로 드시는 분들은 미국에는 제미마 이모 브랜드를, 한국에는 핫땡땡 가루를 많이 애용하시죠? 우리 집 아이들이 말하기를 엄마의 팬케이크는 어떤 시제품 믹스가루보다도 훨씬 맛있다고 말해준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제 팬케이크 레시피 공개합니다. 엄마표 팬케이크 재료입니다. 박력분, 설탕, 우유, 달걀, 식용유, 베이킹 파우더입니다. 팬케이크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달걀 2개입니다. 여기에 설탕 3분의 1컵입니다. 소금 2분의 1 티스푼입니다. 먼저 설탕이 또 잘 녹도록 이렇게 저어주세요. 이 설탕이 완전히 녹아야지 부드러운 그런 팬케이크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도 설탕이 녹을 때까지 조금 정성스럽게 이렇게 저어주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는요, 식용유 넣어주겠습니다. 3분의 1컵입니다. 3분의 1컵 넣어주겠습니다. 다음에는 우유 넣어주겠습니다. 우유 1컵입니다. 우유 1컵 넣어줬습니다. 박력분 밀가루입니다. 1컵 또 2컵 넣어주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잘 섞어주세요. 이 레시피대로 하면 아마 농도가 이렇게 딱 맞을 거예요.
그런 다음에 베이킹파우더 2개 작은술 넣겠습니다. 그리고 베이킹파우더를 넣은 다음에는 살살 저어주세요. 그러면 이제 이 농도가 딱 팬케이크에 아주 알맞는 그런 농도가 돼요. 이제는 이렇게 반죽이 완성된 거예요. 이제 팬에 구워 볼게요. 이렇게 아주 약한 불에서, 약불에서 이제 구워줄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팬을 올리고요. 팬이 이제 달궈질 때까지 좀 기다려 볼게요. 이렇게 반죽 해놨잖아요. 근데 이제 시간이 좀 지나면 좀 반죽이 이렇게 데어져요. 이제 요 반죽 농도를 맞추셔야 돼요. 혹시 밀가루의 습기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반죽이 너무 묽다 싶으면 우유를 좀 덜 넣으시고, 좀 너무 되다 싶으면 우유를 더 넣으셔서 이런 반죽 상태로 이렇게 만들어 주르륵 흐르는 요 상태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팬이 이제 거의 이제 달구어진 것 같아요. 팬을 페이퍼 타월로 이렇게 깨끗이 닦아주고요. 한 국자씩 이렇게 구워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가장자리에 기포가 올라오고 있는 게 보이시죠? 이 기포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 줄게요. 지금 이제 이 상태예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기포가 다 올라올 때가 이제 뒤집어 줘야 될 때입니다. 아주 매끈하게 잘 익었죠? 그리고 골드 브라운으로 아주 잘 익었어요. 팬에다가 기름을 바르면 절대로 이렇게 매끈한 그런 팬케이크 구워지지 않아요. 이렇게 매끈한 팬케이크는 팬에 기름을 바르지 않고 어떤 것도 바르지 않고 페이퍼 타월로 깨끗이 닦은 다음에 구워야지 이렇게 매끈한 그런 팬케이크 구워진답니다. 그리고 이제 점점 이게 볼록하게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안에서 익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 볼록하게 끝까지 올라올 때까지 조금 더 기다려 줄게요. 이렇게 아주 볼록하게 올라왔어요. 그리고 아주 되게 단단하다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러면 이제 다 익은 거예요.
네, 이렇게 팬케이크 구워봤는데요. 이 레시피로 구우면 이런 사이즈로 8장의 팬케이크 구워진답니다. 그리고 아주 윗면도 매끈하니 예쁜 그런 골드 브라운의 예쁜 팬케이크 구워졌죠? 이렇게 팬케이크 완성했습니다. 접시에 세팅해 볼게요. 오늘 팬케이크 어땠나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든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계속 제 영상을 보기 원하시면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헬렌의 키친입니다.